전세계 미스터리한 사건 사고 소개하고 있는 신지우입니다. 부산광역시에서요, 창틀 제조업체를 운영하던 부부가 있었습니다. 여기 사장은 57세의 최 씨와 아내인 52살의 조 씨였어요. 금술 좋기로 소문난 부부였습니다. 사장 부부는 회사에 애착이 컸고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기면 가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일해왔다고 하는데요. 회사는 문제없이 잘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부하 직원들과도 큰 마찰은 없었고요. 그러던 2007년 4월 19일 최 씨는 늦은 아침을 먹고 11시에 출근했다고 합니다. 약 2시간이 지난 오후 1시 59분에 동업자인 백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전해줄 서류가 있으니 중구 남포동에서 만나자는 약속을 잡았는데요. 오후 5시가 됩니다. 최 씨와 동업자 백 씨가 약속 장소에서 만나 사업 얘기를 하며 서류를 주고받은 지 헤어졌어요. 백 씨는 그 뒤로 밖에서 내연녀인 심 씨와 시간을 보내다 회사로 돌아왔고 7시 46분에 다시 최 씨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생산기계를 점검하고 아내인 조 씨에게 회계 장부를 전해달라는 내용이었죠. 이 통화를 끝으로 최 씨는 완전히 자취를 감춰버립니다. 최 씨가 연락이 안 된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던 백 씨와 아내 조 씨는 평소처럼 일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8시 30분쯤 조 씨는 남편이 운동을 마치고 집에 올 시간이 되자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이때 동업자인 백 씨에게 전화가 왔어요. 사장님이 장부를 전해달라고 했으니 공장으로 와달라는 전화였습니다. 조 씨가 옷을 갈아입고 집을 나섰죠. 그리고 조 씨도 행방불명이 됩니다. 사장 부부인 최 씨와 아내 조 씨의 공통점은 같은 날 동업자인 백 씨를 만난 뒤 어디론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이며 지금 이 부부는 살아있는지 궁금해집니다. 자세한 이야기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07년 4월 19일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 회사에 매일 출근해 오던 성실한 사장 부부가 연락이 두절되자 가족과 회사 직원들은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조 씨는 특히 갑상선에 문제가 있어서 수술도 받았기 때문에 집을 오래 비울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따라서 사장 부부가 스스로 말없이 자취를 감추진 않을 겁니다. 가족들은 최 씨와 조 씨의 연락을 기다리다가 부부가 사라진 지 4일 만에 실종신고를 하게 됐죠. 경찰은 부부가 납치됐을 가능성이 클 것이라 보고 수사를 시작했어요. 조사에 들어간 경찰은 부부가 살고 있던 아파트 단지 안에서 최 씨의 휴대전화를 발견합니다. 최 씨는 동업자인 백 씨와 남포동에서 만나고 연락이 두절됐는데 어떻게 거주하던 아파트 단지에서 휴대전화가 발견된 걸까요?
최 씨가 자취를 감추기 전 아파트에 왔다가 사라진 것인지 아니면 범인이 일부러 피해자가 사는 아파트에 휴대전화를 버린 것인지가 중요해 보이죠. 그런데 이걸 알아낼 마땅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4일이 지난 4월 27일 경찰이 확보한 최 씨 휴대폰으로 전화가 걸려왔어요. 바로 아내인 조 씨였습니다. 조 씨는 낯선 사람이 남편의 전화를 받자 당황하면서 힘없는 목소리로 남편을 바꿔달라고 했거든요. 경찰이 신분을 밝히면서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보려고 했지만 조 씨는 나중에 연락하겠다며 급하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후 조 씨에게선 다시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경찰은 조 씨의 통신 기록을 찾아 어디서 전화를 걸었는지 추적해봤습니다. 발신지는 울산의 시외버스 터미널 근처였어요. 부산에 사는 사람이 왜 갑자기 울산에 가 있는 걸까요? 울산은 부산과 차로 1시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지역이라 먼 곳이 아닙니다. 갑자기 일이 생겨서 혼자 울산에 갔을지 모르겠지만 아무런 말도 없이 혼자 다른 지역에 가 있다는 정황은 충분히 수상하다고 느낄만 하죠. 그리고 아무 연락이 없던 조 씨는 3일 후인 4월 30일이 되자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앞으로는 부처님과 함께 할 것이니 아이들을 잘 부탁한다는 말을 남기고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었던 거예요. 친구가 다시 연락을 해봤지만 전화기는 이미 꺼진 상태였습니다. 이 전화 발신지를 추적해보니 이번엔 경주로 밝혀지는데요. 경찰은 조 씨가 며칠 사이 부산에서 울산과 경주를 다니며 전화를 거는 이유가 뭔지를 알아야만 했습니다. 만약 자발적인 잠적이 아니라 납치된 것이라면 조 씨 옆에 범인이 있을 가능성은 아주 높아 보이고, 그렇다면 일부러 전화를 걸게 시켜서 주변을 안심시킨 뒤 수사에 혼선을 주려는 의도일 수도 있겠죠. 이대로 더 이상의 연락은 없었고요. 일주일이 더 지납니다. 2007년 5월 6일 이번엔 남편인 최 씨 휴대전화였는데요. 아내가 보낸 메시지가 온 겁니다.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라는 짧은 내용이었고요. 같은 날 두 아들들에게도 아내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어요. 하지만 이번엔 아무런 말 없이 몇 초간 시간을 끌다가 끊어졌습니다. 이번 전화의 발신지는 대구광역시였어요. 이 연락을 끝으로 조 씨는 현재까지 연락이 두절된 상태입니다. 조 씨는 왜 여러 지역을 옮겨가면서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을 했던 걸까요? 그리고 남편에게 다시 연락하겠다는 말을 남겼지만 아무 소식이 없었고 주변 인물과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알 수 없는 행동도 보였습니다. 정황상 납치가 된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긴 하거든요.
그런데 납치범이 조 씨를 시켜 가족에게 연락을 하게 만든 정황이라 보기에도 이상한 점은 있습니다. 통신 기록으로 소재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발 먼저 지역을 옮겼고 경찰을 따돌리려고 했던 거라면 범인 입장에서 이러한 여지를 계속 남겨두는 건 아무래도 위험할 겁니다. 따라서 조 씨의 수상한 행동은 자발적인 것인지 납치범의 의도인지를 분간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조 씨의 미스터리한 통화 기록으로 수사를 힘들어하던 경찰은 예상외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최 씨 소유의 자동차가 국립경주박물관 주차장에서 발견됐다는 거예요. 누군가 차를 빼앗아 운전하지 않았다면 최 씨의 마지막 행선지는 경주가 유력해 보입니다. 그런데 동업자인 백 씨의 말을 들어보면 사건 당일 서류를 주고받은 뒤 최 씨가 회사로 돌아갈 것이라고 했는데 정작 회사에 나타나지 않았고 자취를 감춰버렸다는 거죠. 그동안 추적할 단서나 행방을 전혀 찾아볼 수 없었는데 갑자기 경주에서 차만 발견된 건 굉장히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다행히 조 씨의 알 수 없는 통화 기록과는 다르게 최 씨의 차가 경주에서 발견된 이유는 의외로 쉽게 밝혀졌어요. 최 씨가 사건 당시 경주에서 토지구역 정리 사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사업이 만약 잘 될 경우 수십억에 달하는 돈을 벌 것으로 예상되고 있었거든요. 여기에 개발 조합 이사를 맡고 있던 이 씨라는 사람이 최 씨가 사업에 투자해준다면 계약이 성사됐을 시 개발권의 일부를 위임해주겠다고 제안을 해왔던 겁니다. 이 말에 최 씨가 3억 원을 투자했어요. 그런데 막상 계약이 체결되지 않았고 생각보다 시일이 오래 걸린 겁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던 최 씨는 이 씨에게 왜 계약이 계속 늦어지냐며 불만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문제가 계속되자 결국 두 사람이 만나 언쟁을 벌이게 됐고 경주 소재의 카페에서 몸싸움까지 했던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이 정황을 포착한 경찰은 이 씨라는 사람을 사건의 용의자로 지목해 조사해봤죠. 하지만 사건 당일 이 씨는 최 씨와 만난 적이 없었으며 알리바이도 있었습니다. 최 씨가 사라지기 전 경주에서 싸움이 있었지만 혐의점이 될 정도는 아니었어요. 결정적으로 최 씨가 투자했다는 3억은 실종되기 3년 전에 투자한 사실이 밝혀졌거든요. 이렇게 이 씨는 사건 당일 최 씨와 조 씨를 만난 적이 없었고 조 씨의 얼굴도 모른다는 정황이 밝혀지자 용의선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경찰은 지금까지 밝혀진 정황들을 가지고 수상한 점은 더 없는지 확인해 봤어요. 사건 당일 완전히 모습을 감춘 최 씨와 다르게 실종된 후 계속해서 연락을 해온 조 씨의 통화 기록에 뭔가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만약 조 씨가 어떤 문제를 겪는 중이고 자발적인 의사로 지역을 옮겨간 것이라면 주변 인물보다 근처 경찰서에 신고하거나 집에 돌아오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완전히 연락이 두절된 5월 6일까지 아는 사람이나 가족에게 목적이 불분명한 전화만 걸었고 나타난 적은 없다는 거예요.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놓고 아무 말 없이 끄는 일도 조 씨가 직접 전화를 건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걸었을 수도 있어 보인다는 거죠. 이 사건을 두고 전문가들은 사장 부부가 실종됐을 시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이 범인일 것이라 추측했고 경찰 수사도 이렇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확실한 단서가 없으니 유력 용의자를 특정해내지 못했어요. 사장 부부를 가장 마지막으로 목격했고 만난 백 씨는 당일 알리바이가 증명됐죠. 증언해줄 사람도 있었습니다. 더 이상 의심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최 씨 부부의 가족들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실종자들이 모두 백 씨를 마지막으로 만난 뒤 사라졌다는 정황이 너무 수상했기 때문에 용의자로 보고 있었던 거죠. 의심은 되지만 어디까지나 최 씨 가족들의 생각이고 이 생각을 뒷받침해줄 증거가 없기 때문에 신빙성은 아직 떨어지는 상태예요. 며칠 뒤 관할 경찰서로 이상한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 편지 내용은 경찰이 어떤 식으로 사건을 조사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는 느낌의 내용이었어요. 사라진 최 씨의 자동차가 발견된 국립경주박물관의 반경 1km 내외 지점을 수색해보면 시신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면서 수사 조언을 해주는 겁니다. 이 편지를 본 범죄심리학 전문가들은 오히려 범인이 수사에 혼선을 주려는 의도라고 분석했어요. 범인이나 직간접적으로 범행을 도운 공범이 이 사건의 가장 결정적인 시신의 위치를 알려줄 경우 수사망이 좁혀질 수밖에 없는데 이건 경우에 따라 자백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될 수 있거든요. 수사 방향을 잘못된 곳으로 돌려서 진범과 피해자를 찾지 못하게 방해하려는 의도로 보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편지를 보낼 만한 사람은 누구냐는 거죠. 이 사건에 밀접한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의도적으로 경찰을 속이려고 한다는 계획이 있던 사람일 겁니다. 결국 이 사건은 별다른 단서와 용의자를 찾지 못해서 장기화됐고요. 미제 사건이 돼 있어요. 아직도 최 씨와 조 씨 부부는 생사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최 씨가 살던 아파트 화단에서 휴대전화가 발견됐었고 조 씨는 휴대전화가 아예 꺼진 상태라 통신 추적이 더 이상 불가능한 상태죠. 계좌거래 내역이나 병원 진료 기록 등의 생활 반응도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아직도 사라진 부부를 찾는 중이지만 더 이상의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막연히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죠.
그리고 5년 뒤에 이 사건이 미제사건 전담팀 창설로 다시 재수사에 들어갔어요. 경찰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조사한 자료들을 통해 단서들을 재검토해봤습니다. 그리고 최 씨 부부를 마지막으로 봤다는 백 씨가 정말 이 사건과 관련이 없는지, 알리바이를 증명해준 사람들에게 수상한 점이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봤는데요. 결국 백 씨와 사건 당일 오후 최 씨와 헤어진 뒤 같이 있었다는 그 내연녀 심 씨에게서 이상한 점이 발견됩니다. 심 씨의 통화 내역을 조사해본 경찰은 사라진 최 씨와 동업자 백 씨가 통화하기 전 최 씨의 아파트 단지 근처에서 친구와 통화했던 기록을 찾아낸 거예요. 그런데 사건 초기 참고인으로 조사를 받았을 때 심 씨는 백 씨와 헤어진 후 주례동 술집에서 다른 남성들을 만나 술을 마셨다고 진술했었거든요. 이 진술을 믿은 경찰이 그 당시 심 씨를 의심해보지 못했던 겁니다. 거짓 진술이었다는 점이 뒤늦게 확인되자 심 씨를 다시 경찰서로 소환해 그날 백 씨와 헤어진 뒤 만난 남성들은 누구며 술을 마신 건 사실인지를 확인해봤어요. 이런 형사의 질문에 당황한 심 씨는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이 이 순간을 놓치지 않고 더 파고들어 봤죠. 결국 심 씨가 사건 초기 백 씨의 알리바이를 입증해줬던 진술은 모두 거짓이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왜 거짓말을 했는지를 다시 물어보니 백 씨가 성관계 중 나체 사진을 찍었고 이걸로 협박하는 바람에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제 백 씨의 알리바이가 거짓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심 씨를 통해 백 씨의 당일 행적도 알아낼 수 있었어요. 최 씨를 만나고 온 백 씨가 심 씨와 만나던 중 잠시 자리를 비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 다시 돌아오더니 전혀 모르는 사람의 휴대전화를 건네줬고 정해준 시간에 최 씨가 사는 주례동의 아파트로 가서 자신에게 전화를 하라고 시킨 거예요. 이 진술은 결국 심 씨에게 건네준 휴대전화의 주인이 최 씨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거죠. 백 씨와 심 씨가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최 씨의 휴대전화를 가져와 일부러 가짜 통화 기록을 만들어냈던 겁니다. 이 통화 기록으로 백 씨가 최 씨와 통화했다는 알리바이가 성립할 수 있었던 것이죠. 백 씨가 최 씨의 휴대폰을 가져올 수 있었던 것은 오후에 남포동에서 만나 어떤 일을 했었고 최 씨의 물건을 갈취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백 씨를 만나러 공장에 갔다가 자취를 감춘 조 씨는 어떻게 된 걸까요?
실종 당일 회사에서 일하던 직원은 조 씨를 공장 마당에서 봤었다고 진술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경찰이 공장으로 찾아가서 이 진술이 사실인지를 확인해 봤더니 공장 내부가 밖을 보기 힘든 구조였다는 거죠. 진술이 이상해서 직원을 불렀고요. 조 씨를 정확히 어디서 봤는지를 자세히 말해달라고 하자 이 사람은 위치를 제대로 가리키지 못했습니다. 이 직원은요, 직접 본 게 사실 아니고 백 씨가 조 씨를 공장에서 만났다는 말을 해서 그렇게 믿었다면 말을 바꿨어요. 그러면 조 씨는 공장에 도착하기 전 백 씨를 만나 무슨 일을 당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백 씨의 수상한 행적은 계속해서 밝혀졌어요. 최 씨는 백 씨가 가지고 있던 회사 지분의 40%를 사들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 씨가 실종되자 다시 백 씨가 회사 지분을 위임받은 서류가 발견됐고요. 이 지분 일부를 매각해서 2억 원을 챙긴 정황도 드러났죠. 가장 확인하기 어려웠던 조 씨의 통화 기록도 결국 실체가 드러납니다. 최 씨와 아들, 친구에게 전화한 사람은 조 씨가 아니라 백 씨가 사주한 제3의 인물이었어요. 이 정황을 잡은 경찰은 백 씨를 최 씨 부부 실종의 유력 용의자로 지목합니다. 백 씨는 다시 경찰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게 됐어요. 백 씨가 하는 말은 이미 다 끝난 일인데 왜 다시 부르느냐 하면서 불쾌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경찰은 그동안 수집한 증인들의 진술과 정황, 증거들을 바탕으로 백 씨를 추궁해 봤지만 이 사람은 끝까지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경찰이 범행을 입증해주는 증거가 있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던 거죠. 경찰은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제안했어요. 이건 당사자가 거부하면 할 수 없는 수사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백 씨가 이걸 허락해줬어요. 경찰은 거짓말 탐지기 조사가 예정된 5월 15일에 경찰서로 출석해달라는 요구서를 보냈죠. 그런데 백 씨는 경찰서에 나오지 않고 자취를 감췄습니다. 체포영장도 발부됐고 강도 높은 신문과 검사를 해볼 예정이었지만 백 씨가 사라지자 증거가 인멸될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에 서둘러 백 씨를 추적해보기 시작했어요. 사건은 아주 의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틀 뒤인 2007년 5월 17일 경남 거제시 연초면 소재의 주차장에서 백 씨가 사망한 채로 발견된 거예요. 인근 농장 주인이 현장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던 건데요. 백 씨는 차 안에서 사망해 있었고 번개탄을 피운 흔적과 유서로 보이는 낙서들이 발견됐습니다. 앞유리에 세상이 싫고 힘들어서 먼저 갑니다. 경찰에 신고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고요. 다른 유서에는 주식에만 손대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이런 식의 짤막한 내용들이 많이 적혀 있었어요.
유서에 적힌 대로 생각해보자면 백 씨가 거액의 주식 투자를 하다 실패했고 큰 빚을 졌는데 이 채무를 막지 못해서 고민하다가 가까운 사람이자 동업자인 최 씨 부부를 상대로 범행을 벌였지만 경찰이 수사망을 좁혀오니까 압박감을 느끼다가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이거를 확인할 방법은 없어요. 정확히 어떤 이유로 목숨을 끊었는지는 백 씨만 아는 사실이겠죠. 이렇게 최 씨 부부 실종 사건의 가장 유력한 용의자가 사망하자 경찰은 사건을 재수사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미제 사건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결국 실종자 부부의 행방은 미스터리로 남게 됐죠. 사건의 전말을 봤을 때 모든 정황이 백 씨를 범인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법적 절차를 통해 판결이 나올 때까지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지켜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디까지나 용의자 신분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날 백 씨를 만난 최 씨와 아내인 조 씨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사건이 일어난 지 11년이 지난 현재 어디에서도 사장 부부에 대한 소식은 들려오고 있지 않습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2009년 부산광역시에서 일어난 중소기업 사장 부부의 실종사건 파일이었습니다.